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오늘 하루도 또 이 온라인 속장 교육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랑하는 자를 낫게 한 열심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는데요. 오늘 말씀에 보면 가버나움의 한 중풍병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마 교회 학교에서든지 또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면서 익숙한 그런 스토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중풍병자였기 때문에 혼자 스스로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리를 들어도 가지 못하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그를 사랑했던 사람들이 이 환자를 데리고 예수님 앞에 데려가게 되고 예수님께서 그 환자의 마음과 육신을 치료하신 사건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13절의 말씀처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는 것이 사랑의 최고봉이다라는 그런 주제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사랑하는 자를 낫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오늘 본문이 주는 첫 번째 교훈은 내 일로 알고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중풍병자입니다. 그리고 4명의 친구들이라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데 가족일지 친지일지 친구일지는 정확하진 않지만 중요한 건 이 사람들이 이 중풍병자를 극진히 사랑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환자를 데리고 간 거죠. 중풍병자였기 때문에 먼 길을 갈 수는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수님이 가까운 곳에 계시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하죠. 어떻게 보면 내일 부활주일인데 우리에게 주신 기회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도 물론 인가기도라든가 영혼구원을 위하여 힘쓰고 애써야겠지만 이렇게 부활주일이라든가 추수감사주일이라든가 성탄절이라든가 이렇게 특별한 절기가 있을 때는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그 복음을 나누고 또 그것을 위해서 같이 인가기도를 위해 기도하고 이런 시간들을 특별히 마음을 쏟으면 믿지 않는 자들이 더 쉽게 교회의 문턱을 넘게 되는 경우들을 자주 보게 되죠. 마찬가지로 이 중풍병자를 사랑했던 이 사람들도 그 기회가 왔을 때 잡았다라는 거예요. 사랑의 시작은 지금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부터 실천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풍병자를 데리고 같이 가까운 곳에 있는 그 집으로 찾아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장애물을 만나게 돼요. 우리가 인생 가운데 어떤 일들을 진행을 할 때 그 일이 수월하게 진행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항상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운동회 때를 상상해 보면 장애물 달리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허들도 넘게 되고 또 이렇게 기어서 가기도 하고 또 웅덩이도 있고요. 중간에 풍선도 터트리고 여러 가지 장애물들이 있어요. 근데 그 장애물을 넘다가 힘들어서 그냥 주저앉아 버리면 결과물을 얻을 수 없습니다. 장애물 달리기는 그 모든 장애물을 극복하고 뛰어넘어서 결승점에 골인을 해야 등수가 매겨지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중풍병자를 사랑하는 친구들이 중풍병자 환자를 데리고 그 집에 다다랐는데 뭐 당연하겠죠. 예수님의 소문이 인산인해를 이뤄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몰려 있는 거예요. 문으로는 도저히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없을 만큼 사람들이 가득가득 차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네 사람들이 눈앞에 보인 장애물을 보았어요. 보통 같으면 아, 안 되겠다. 너 환자고 너 혼자 움직일 수도 없고 도저히 이곳에 들어갈 수 없겠다. 이렇게 포기할 만도 한데 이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 환자를 사랑했던 사람들은 그 장애물을 뚫고 들어갈 방법을 모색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떻게 해요? 문 한쪽에 있는 계단으로 올라가죠. 그리고 옥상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흙과 건초를 걷어내죠. 그리고 거기에 구멍을 뚫어요. 그리고 이 침대의 구팅이를 잡고 내려서 예수님 앞에 이 중풍병자를 보이게 한다라는 거예요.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우리나라처럼의 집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지금은 유대 사회고 그 당시에 문화로 생각을 해보면 집에 이제 흙과 건초로 지은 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를 부셔버렸다라는 거죠. 지붕을. 부셨을 때 그 흙과 건초 더미가 어떻게 될까요? 집 안으로 다 떨어졌을 거예요. 집 안에 사람이 가득가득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어수선했을 겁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그것이 천장이 무너져 내렸으니까 당연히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글로 쏠릴 수밖에 없었겠죠. 그리고 거기서 말씀을 전하시던 예수님의 시선도 그 환자의 침대가 내려오는 그 모습으로 쏠렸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시선이 거기에 멈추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인생에는 늘 장애물이 있기 마련입니다. 문제가 있기 마련이에요. 근데 그럴 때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한다라는 거죠. 주님께서 안타까운 나의 삶의 자리 가운데 마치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시냇물가로 가는 것처럼. 내 생각을 해보세요. 사슴이 시냇물가로 간다라는 건 목숨을 걸고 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맹수들이 그 시냇물 주변에서 어슬렁어슬렁 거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사슴은 꼭 물을 먹어야 사는 그런 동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슴은 목구멍이요, 셀로판지처럼 이렇게 얇은 막으로 되어 있다 그래요. 그래서 물을 먹지 않으면 이 목이 말라버려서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맹수가 있어도 그 물 한 모금을 먹기 위해서 시냇물을 찾아 갈급한 심령으로 사슴이 가는 것처럼 우리들의 삶의 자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더 주님께 갈급한 마음으로 찾아가고 매달리고 기도하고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기도하는데 아무런 마음의 감동도 없이 간절함 없이 그냥 중언부언하고 두리뭉실하게 그렇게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절박하게 지금 주님 아니면 안 됩니다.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라는 믿음의 고백을 가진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겠습니까? 하나님, 이곳에도 지금 40여 명의 속장들이 우리가 늘 예배를 인도하고 있고요. 안양교회 명의 성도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전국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려요. 전 세계로 얘기하면 얼마나 많은 주의 백성들이 주일에 예배를 드립니까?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주일마다 예배 드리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어떤 사람의 기도를 들으실까요? 우선순위를 따지면 갈급한 심령, 그 장애물을 뛰어넘는 심령, 정말 하나님 아니면 안 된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사는 그 영혼의 기도를 들으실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과 열정의 마음이 늘 충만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장애물을 뚫고 나아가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장애물이 있을 때 뛰어넘어서 그것을 차지할 수 있는 신실한 믿음 가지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사랑하는 자를 낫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 이후의 일에 대해서는 주님께 내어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흘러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인생 가운데 시간 시간 점들을 다 찍고 계세요. 알파와 오메가 되신 주님께서 모든 일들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뭐가 있어요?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우주 만물은 기계적 타율 순종을 해요. 봄이 됐잖아요. 겨울이 지나면 봄이 와요.
우리들의 삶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섭리대로, 우주 만물의 그 섭리대로 진행됩니다. 꽃이 필 때가 되면 꽃이 핍니다. 지구는 자전을 해요. 여러 가지 상황들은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진행되는데 유일하게 인간만, 저와 여러분들은 인격적인 존재로 하나님 빚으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뭘 주셨어요? 자유의지를 주신 거죠. 그 자유의지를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또 반대로 세상 것으로 빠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순종하는 믿음과 우리의 자유의지가 동일하게 간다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동일하게 흘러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기차의 선로와 같습니다. 기차의 선로는 동일하게 가야 기차가 목적지까지 가는 것처럼, 하나가 이탈, 탈선돼 버리면 어떻게 돼요? 끊어져 버리면 어떻게 돼요? 기차가 옆으로 빠지게 되고 큰 사고가 일어나게 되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인간의 자유의지는 동일한 방향으로 흘러가야 한다라는 것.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다 한 이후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기다려야 한다라는 것. 이 중풍병자의 친구들은 침대를 달아 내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이제 맡기는 거죠. 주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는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이 형제를 데리고 왔습니다. 이 자매를 데리고 왔습니다. 내 이웃을 주님 앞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주님, 이 영혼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 그의 마음을 치료하시고 그의 삶을 변화시키시고 그 안에 천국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치료하심을 구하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 그때 예수님이 이 중풍병자의 질병을 치료하십니다. 그랬을 때 그곳에 있는 많은 서기관들, 제사장들, 바리새인들, 대적자들이 그 모습을 봐요. 도대체 이 사람이 누구길래 이런 일을 하느냐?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인데, 지금 마가복음 초반 아닙니까? 초반. 아직 예수님이 어떤 사람인지 잘 몰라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궁금증, 물음표가 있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우리는 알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을 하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사랑을 나누는 이런 일들을 할 때, 그 역사를 이루어갈 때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 중풍병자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자신의 몸을 스스로 움직이지 못하는 그 상황 가운데 중풍병자는 이 고침의 상황 가운데 가장 큰 수혜자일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죠. 이 친구를 데리고 왔던 그들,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했던 그 친구들, 이들이 더 큰 수혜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사랑을 나누는 사람들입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도 지금 힘들고 어렵지만 작은 것이라도 나누고 베풀고 꺼져도 남김 있는 그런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그 사랑을 나눌 때, 예수님의 사랑을 나눌 때 그 사랑의 기쁨은 배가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사랑의 가장 큰 수혜자는 받는 사람이 아니라 사랑을 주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사랑을 나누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를 낫게 하는 열심에 대한 말씀을 나눕니다. 중풍병자를 사랑했던 친구들은 그를 데리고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사랑하셔서 그의 모든 삶의 자리를 변화시키셨습니다. 마음도 육신도 치료하셨습니다. 하나님, 그가 치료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를 사랑했던 사람들이 그 사랑을 실천했다라는 것입니다. 받는 사람도 기쁘겠지만 사랑을 나눌 때 그 사랑의 특권과 그 사랑의 은혜는 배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사랑을 나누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내일은 부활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기독교의 유니크한 특징입니다. 독특한 특징입니다. 기독교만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십자가 부활의 사건이 우리 안에 확증되고 경험되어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달될 때에 하나님 부활의 새 생명의 첫 열매가 될 수 있도록, 우리도 그 사랑을 나누는 일에 쓰임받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주의 부활의 능력이, 예수의 능력이, 십자가의 능력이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